안녕하세요, Manjang입니다. 오늘은요, Z Fold3와 함께 사용하게 되면 편의성이 200%나 좋아지는 필수 어플 몇 가지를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One Hand Operation Plus 어플을 사용하게 되면 자주 사용하는 기능을 제스처로 등록해서 간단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구글 스토어에서 One Hand Operation Plus를 설치하고 실행하신 다음에 사용 안함에서 사용함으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좌측과 우측에 파란색 투명바가 생성이 되면서 다양한 메뉴가 표시가 되는데요. 가장 먼저 왼쪽 핸들에서 짧은 제스처 대각선으로 올리기는 설정 안함, 대각선으로 내리기 역시 설정 안함, 오른쪽 직선 방향에서는 웹브라우저 바로 가기로 설정하겠습니다. 밑에 있는 긴 제스처에서도 대각선으로 올리기는 설정 안함, 대각선으로 내리기 역시 설정 안함, 오른쪽 직선 방향은 화면 캡처로 설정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핸들에서 짧은 제스처 대각선 올리기는 설정 안함, 대각선으로 내리기 역시 설정 안함, 왼쪽 직선 방향에서 뒤로 가기 버튼은 그대로 사용하겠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긴 제스처에서 대각선을 올리기는 설정 안함, 왼쪽 직선 방향은 작업 전환, 대각선으로 내리기에서는 내비게이션 바 표시 및 숨기기로 사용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용하게 되면 one hand operation 사용을 할 때 엣지 패널과 터치 영역이 겹치기 때문에 오작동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터치 인식 영역에서 위치를 최대한 낮게 설정하게 되면 엣지 패널과 겹치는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어플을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가로 모드를 지원하지 않는 어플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orientation control 어플을 사용하게 되면 가로 모드 사용이 가능합니다. 구글 스토어에서 orientation control 어플을 설치하고 실행하게 되면 하나의 안내 메시지가 표시가 되는데요. 여기서 Go Settings를 선택을 하고 orientation control 어플의 권한을 허용해 주신 다음에 다시 orientation control 어플로 돌아오게 되면 상단에 Waiting 옆에 스타트 버튼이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을 클릭하신 다음에 Setting for each 어플을 선택하게 되면 처음 사용할 때는 접근 허용을 해야 한다는 안내 문구가 표시가 되는데 허용을 해주셔야만 합니다. 이렇게 Setting for each 어플을 선택하면 Z Fold 3에 설치된 어플 리스트가 표시가 되는데요. 여기서 가로 모드를 지원하지 않는 어플을 선택하신 다음에 Force Sensor를 선택을 해주시면 방금 선택한 어플 옆에 Force Sensor가 표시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설정을 해주시면 이렇게 가로 모드가 사용이 불가능했던 어플도 깔끔하게 가로 모드 사용이 가능합니다. Z Fold 3를 사용하다 보면 멀티태스킹 작업을 통해서 영상 시청과 함께 게임 플레이를 하거나 아니면 두 개의 영상을 동시에 재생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 기본적으로는 현재 사용하는 영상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갤럭시 스토어에서 사운드 어시스턴트 어플을 설치하고 실행하신 다음에 맨 하단에 있는 멀티 사운드를 사용함으로 변경을 하게 되면 앱을 선택하라는 문구가 표시가 되는데요. 선택을 클릭해서 모든 앱을 사용함으로 변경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방금 전까지는 동시 재생이 불가능했던 두 개의 영상이 동시에 재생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굿락 어플은 삼성 갤럭시 스토어에서 다운받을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설치까지 하셨다면 어플을 실행을 해서 본격적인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lockstar의 경우는 잠금 화면을 사용자에 맞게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운로드를 선택해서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설치를 하셨다면 하단에 스타트를 클릭을 해서 사용 안함을 사용함으로 변경을 해주시고 편집하기를 실행하게 되면 하단에 배치하기, 배경화면, 시계, 아이템 메뉴가 있습니다. 배치하기는 말 그대로 화면의 구성 요소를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배치할 수가 있습니다. 배경화면의 경우도 다양한 화면을 선택해서 변경이 가능하고요. 시계는 기본적으로 5가지 스타일의 크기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아이템에서는 위젯을 추가하고 제거할 수가 있어서 사용자에 맞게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편집하기 밑에 가로 편집의 경우도 가로 모드 화면을 방금 전에 살펴본 편집하기와 동일하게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quickstar인데요. lockstar가 잠금 화면 설정이었다면 quickstar는 상단 설정에 해당이 됩니다. 동일하게 설치 버튼을 클릭해서 설치해 주신 다음에 클릭해서 해제해서 사용함으로 변경을 하겠습니다. 나만의 퀵패널 꾸미기는 색상이나 디자인을 변경할 수가 있는데요. 해제해서 사용함으로 변경해서 원하시는 스타일을 선택하게 되면 테마파크를 다운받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해당 테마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나만의 퀵패널 꾸미기 밑에 보시면 아이콘 표시가 있는데 여기서 상단 아이콘 구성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모바일 신호 세기를 끄게 되면 상단의 안테나 표시가 사라지게 됩니다. 배터리의 경우도 현재는 배터리 상태가 퍼센트와 함께 배터리 아이콘으로 표시가 되고 있는데 만약 배터리 아이콘을 끄게 되면 단순히 퍼센트로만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밑에서 두 번째 빠른 설정 버튼 배열 보기를 사용하게 되면 상단바를 내려서 오른쪽 상단 점 3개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버튼 배열 메뉴가 새롭게 추가가 되는데요. 클릭을 해보면 아이콘 크기를 변경해서 한 번에 더 많은 아이콘을 볼 수 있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multistar인데요. multistar의 경우는 여러 개의 어플을 동시에 띄워놓고 사용할 때 필요한 설정입니다. 동일하게 설치하신 다음에 선택을 하면 여러 개의 메뉴가 표시가 되는데요. 여기서 멀티 윈도우 빠른 실행, 멀티 포커스, 분할화면 넓게 보기는 사용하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멀티 윈도우 빠른 실행에서 분할 화면으로 열기를 사용하게 되면 하단 내비게이션 바에 있는 최근의 버튼을 길게 눌렀을 때 이렇게 멀티 윈도우 화면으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만약 팝업 화면으로 보기를 선택하게 되면 최근의 버튼을 길게 눌렀을 때 이렇게 팝업 화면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분할 화면 넓게 보기 메뉴가 있는데 만약 이 메뉴를 사용하지 않게 되면 멀티 윈도우 화면이 실행이 됐을 때 이렇게 내비게이션 바가 표시가 되는 반면에 분할화면 넓게 보기를 사용하게 되면 멀티 윈도우를 사용을 했을 때 이렇게 내비게이션 바가 자동으로 숨겨져서 더 넓은 화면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은 Z폴드3 최적화에 도움이 되는 어플 good guardians인데요.
물론 기본 설정에서도 최적화 작업이 가능하지만 good guardians에는 기본 설정에는 없는 특별한 기능 한 가지가 있습니다. 갤럭시 스토어에서 good guardians를 설치하고 실행한 다음에 오른쪽 상단 건너뛰기를 선택하고 하단에 설치하기를 클릭하게 되면 5가지의 메뉴가 표시가 되는데요. 여기서는 사용하시는 분에 따라서 선택을 하면 되지만 개인적으로는 갤럭시 어플 부스터는 반드시 설치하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갤럭시 어플 부스터를 선택하게 되면 현재 최적화를 진행해야 되는 앱이 465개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어플 최적화 작업을 통해서 최대 15%까지 성능 향상을 할 수 있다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상단에 있는 지금 최적화를 선택하게 되면 최적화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최적화 작업에는 다소 시간이 걸리는 편이지만 어플 최적화 작업을 하게 되면 속도 향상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Z 폴드3와 함께 사용하게 되면 편의성이 정말 좋아지는 필수 어플 몇 가지를 소개를 해봤는데요. 궁금한 부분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만장이었습니다.